자, 1세트 11점째. 자, 사파타 초구.
자, 잘 돌았어요.
자, 득점.
자, 일단 이렇게 포쿠션 첫 번째 포인트 안쪽으로 돌기만 한다면 웬만하면 득점이 되는 쪽으로 진행이 되죠.
지난 하이원 위너스와의 대결에서 1세트 퍼펙트 큐를 기록했던 사파타.
와, 어마어마했었죠.
네. 두 명의 응웬 선수가 자리를 그대로 붙이고 앉아 있었어요.
그랬습니다.
네. 자, 키스 타이밍 좋고 득점.
자, 268번의 초구 포메이션에 약간의 차이가 있다면 확률을 조금 높이자고 치면 강하게 쳐야 되는데 이렇게 힘 배합을 했을 때는 다음 공 배치가 편안하게 만들어집니다.
네. 자, 사파타 더블. 자, 와, 아주 잘 나와주네요.
자, 경기 중반에 이런 더블 쿠션 공격이 나오면은 득점력이 높아요. 하지만 세트 초반에는 어떻게 진행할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거든요.
네.
정말 신중한 득점이었습니다.
자, 조심스럽게 터치가 되네요.
네. <laughs> 자, 일단 사파타 선수 눈이 많이 커졌어요.
네. 크게 뜨고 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두께감 좋았죠?
얇은 두께로 안으로 짧게 돌아서 득점.
자, 벌써부터 분위기가 쎄해집니다.
네.
<laughs>
자, 지금 3연속 득점을 아주 부드러운 터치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노란 공이 많이 벗어나지 않게끔 힘 배합 또한 완벽했어요.
와, 바로 들어갑니까?
네, 바로 왼쪽 하단 코너 돌리는 공격이에요.
부드럽게 키스 분리 좋았고요. 돌아서 득점.
와.
자, <laughs> 뭔가 또 그려집니다.
네, 초반부터 감각이 느껴지는 그런 공격을 보게 됐습니다.
네.
일단 확실히 키스를 피하려면 두껍게 치는 게 좋은데 다음 배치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힘들더라도 얇은 쪽 두께를 자신감 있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하이런.
자, 일단 자, 키스가 없는 바깥 돌리기였어요.
자, 뒤로 돌아서 나오는 코스.
와.
득점으로 연결.
6점 됩니다. 6점 블루원 엔젤스.
정말 하이원 리조트와의 대결에서 사파타의 출발이 좋았고 결국 이제 3연패 탈출을 거두는데 선봉 역할을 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6점이라는 득점을 하는 동안에 행운의 득점은 당연히 없었고 군더더기 또한 하나도 없었다는 점입니다.
네. 자, 사이그너 최성원 선수가 또 앉아 있습니다.
네.
대회전.
자,
오,
다시 한 번 더 득점.
와.
끝까지.
7점.
이게 하이 런이 나와도 어느 정도권 나오게 되면은 기회를 엿보고 노리는 느낌을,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득점으로 하이 런을 만들면은 상대방으로서는 진짜 입이 바짝바짝 마릅니다.
네. 야.
자, 일단 넣기만 하면 돼요.
자, 슬쩍 들어와서 나오죠.
뱅크 샷까지 성공시킵니다.
뱅크샷.
라미르 사파타. 9점.
어제 대결에서는 엄상필 선수도 자리 못 일어났었죠.
그렇죠.
같은 팀원인 엄상필 선수.
와.
네. 원뱅크 넣어치기. 자, 이제 2점 남아있어요.
네, 일단 얇게 가야 됩니다.
얇게.
자, 방향이 일단 맞아 있습니다.
자, 내려줘. 나 득점 들어가면서 3포인트.
자,
네.
10점.
<laughs>
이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죠.
자, 사이그너 최성원.
세트포인트 블루원 리조트 블루원 엔젤스.
네, 관중석입니다.
네, 기회가 와야 뭘 해볼 텐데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사이그너 최성원. 네.
아.
자, 이틀 연속 지금 퍼펙트 큐 나오나요? 타이머.
자, 일단 있는 건 다 써야 됩니다. 자, 그리고 방향은 한 가지예요. 파란 공 오른쪽 옆 돌리기 두껍게 스핀 샷 갈 수 있습니다. 자, 그게 불편하다면 왼쪽인데, 아, 결국 오른쪽 택했어요.
네. 자, 옆돌리기.
회전 살아있습니다.
자, 회전에 쭉 타고 갑니다만은, 네, 약간 짧았네요.
네.
세미 사이그너
자, 당점의 높낮이에 있어서 실수가 나왔습니다.
자, 사이그너 자리에서 일어날 기회를 잡았습니다. 강한 타격으로 두 바퀴. 코너 돌질 못하네요.
블루원 엔젤스.
엄상필.
어깨가 그 사이에 좀 굳었죠?
그렇죠. 자, 끝날 것 같은 기분을 느끼다가 온 기회이고, 그리고 안으로 돌리는 대회전 자체가 키스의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컨트롤이 쉽지 않았습니다.
네. 자, 엄상필 선수 마무리 한 포인트 남았네요. 자, 횡단 내려갑니다.
자, 잘 내려갔어요.
자, 횡단샷으로 끝내버립니다.
마무리 짓습니다. 블루원리조트 블루원엔젤스의 엄상필 선수가 마무리 지으면서 피널 세트 스코어
엄상필. 자, 이렇게 되면 최성원 선수만 못 일어났네요.
와, 정말 윽소리도 안 나는 그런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잠시 후 2세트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네.
리듬감으로 첫 번째 세트를 완벽하게 가져왔습니다.
뵙겠습니다.